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타일은 롬복 시리즈의 두 가지 타일입니다. 삼백에 육백 사이즈의 무광 포세린 타일이고요. 한 박스에 여덟 장씩 들어있고 일 점 사사 제곱미터만큼 시공하실 수 있어요. 롬복 시리즈는 매트한 스톤 느낌의 타일인데요. 포세린이라 벽과 바닥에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아이보리 색상인 롬복 공이 번은 무늬가 선명한 그레이 컬러인 롬복 공칠 번에 비해 스톤 무늬가 눈에 띄지 않고 은은한 편이에요. 시공은 줄을 맞춰 나란히 해도 좋지만 벽돌식으로 엇갈리게, 그리고 패턴의 방향도 엇갈리도록 시공해도 세련된 느낌이에요. 욕실의 벽과 바닥이나 거실의 바닥, 주방 벽, 그리고 현관이나 거실의 아트 월 등 모든 곳에 무난하게 잘 어울릴 타일입니다. 삼백에 육백 사이즈 외에도 더 큰 사이즈인 육백에 육백 사이즈도 주문하실 수 있어요. 여기까지 롬복 시리즈를 소개해드렸습니다.